에니어그램 구 번은 인간관계가 좋고 적이 거의 없으며 주변으로부터 사람이 참 좋다와 같은 말을 자주 듣죠. 구 번을 배우자, 자식 등 가족으로 둔 학습자들이 구 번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구 번은 자신의 능력을 조직에서 인정을 잘 받지 못한다고 말을 하죠. 저는 구 번에게 가장 부족하고 또 필요한 것이 목표 수립과 동기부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 번들이 사회적 성취와 또 경제적 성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동기부여 방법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 번은 대부분 분명하고 구체적인 단기 목표가 없습니다. 그들이 자주 하는 말이 아, 그냥 이렇게 평범하고 행복하게 살면 되지, 뭐 이만하면 되지와 같은 욕심이 없고 또 자신의 마음이 편해질 수 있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구 번은 목표가 있다고 하더라도 목표가 장기적이고 또 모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 이런 모호하고 또 현실감이 떨어지는 장기적인 목표는 의욕을 증가시키거나 또 구체적인 행동으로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목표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만약 구 번 유형이 성공적인 변화를 이루고 싶다면 장기적인 목표가 아닌 올해 아니면 육 개월 이내에 달성할 수 있는 명확하고 또 구체적인 단기 목표를 세우는 습관부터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자격증 시험이든 운동이든 어학 공부든 미루지 말고 내일부터 행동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야 하죠. 구 번은 목표 수립 후에도 바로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이룬다 한들 내 삶에 무슨 변화가 생길까? 매일 운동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지? 이러나 저러나 내 인생은 큰 변화가 생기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 번의 동기가 낮아지는 현상은 무의식적으로 자아를 잊어버리는 구 번의 성격 특징 중 하나인 자아 망각 때문입니다. 자신과 자신이 하는 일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죠. 사실 자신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은 해도 되고 또 안 해도 되는 일이기 때문에 동기가 떨어지죠. 따라서 구 번은 동기를 높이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자기 중요성을 계속 강조를 해야 합니다. 나는 매우 가치 있고 능력이 뛰어나고 소중한 사람이야. 내 목표와 계획이 중요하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야. 이렇게 자신에게 말을 거는 self talking을 자주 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동기부여에 필요한 것이 환경이죠. 구 번은 삼 번이나 팔 번처럼 스스로 자발적으로 셀프 동기부여를 잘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닙니다. 주변 환경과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죠. 구 번은 주변과 갈등을 피하고 또 조화를 추구하는 동화가 잘 되는 성격으로서 동기가 높고 또 의지가 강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동기가 높아지고 반대로 의지가 약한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쉽게 안주를 합니다. 동기가 높은 사람이 구 번 유형의 동기부여에 도움을 주고 싶다면 어, 상대에게 압박감을 주거나 강요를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생기고 그냥 자신의 역할 모델로서 어, 동기부여적 자극이 되어주면 좋습니다. 어, 이거 함께 할래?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아주 좋죠. 구 번의 성취는 능력이 있고 없음의 문제보다는 어, 동기유발에 더 많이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구 번에게 동기유발이 다른 성격 유형보다 성장에 더 중요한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심리학을 강의하는 도흥찬입니다. 감사합니다.